이죠.
네.
김채린 감독은 또 우리 여자 씨름 선수로도 활약하면서 어린 선수 꿈나무들을 육성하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역사급 경기. 역시나 삼 판 이 선승제고요.
자, 양 선수들은 용사급과 용장급에서 활동을 하던 선수들인데요.
아직 두 선수는 이제 우승 경험은 없는 선수들입니다. 개인전에서의 우승 경험이 없어요.
자, 이제 두 선수 중에 오늘 한 명은 이제 드디어 이제 우승 경력을 어, 이력서에 붙이게 되겠죠.
체급을 올려서 역사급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자, 역사급에서 대망의 결승전에 진출한 양 선수들.
네. 청사파의 이도윤 선수 사 학년 때 씨름을 시작했고요.
우만초등학교 육 학년에 재학 중인 이도윤 선수 대 내리초등학교 역시 육 학년에 재학 중인 박경림 선수입니다.
홍사파의 박경림 선수는 삼 학년 때 씨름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도윤 선수 신장 백칠십이, 체중은 칠십 킬로그램, 박경림 선수 신장 백육십삼, 체중은 육십삼 킬로그램.
바로 이 선수가 이제 이도윤, 박경림 선수의 모습이고요. 첫 판입니다. 역사급.
자, 맞배지기 자세에서 장기전 밭다리.
자, 들었고요. 배지기 실패. 자, 그러나 밭다리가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배지기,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
첫 판은 내리초등학교의 박경림 선수의 승리입니다.
배지기 이은 밀어치기를 성공시키는 부산광역시 내리초등학교 박경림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역시 박경림 선수가 배지기를 시도해서 상대를 당겨 붙였단 말입니다.
네.
상대가 가까이 와서 밀착되니까 잡치기엔 밀어치기로 상대를 완벽하게 제압을 했죠.
네. 김채린 감독이 지도하고 있는 내리초등학교의 박경림 선수입니다.
자, 이 김채린 감독은 또 우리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 명절에 여자 씨름대회 할 때 또 함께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여러 기술들이 상대에게 나왔었는데 방어한 이후에 그대로 배지기 들어가면서 여의치 않자 바로 밀어치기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첫 판을 가져가는 내리초등학교의 박경림. 선수들이 어, 대부분 감독이 지시하는 기술을 구사할 때가 많은데 이렇게 지금 하나하나씩 받아들이면서 순간순간에 이제 기질을 발휘하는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초등학교는 뭐 지도자의 영향을 좀 받는다고 봐야죠.
네, 김채린 감독의 모습이었었고요. 김채린 감독은 이제 선수로서도 활약하고 있고 감독으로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여자 씨름 매화 이 부에 몇 번의 우승을 차지한 우리 여자 씨름 선수 겸 지도자죠.
네, 네. 그리고 우만초등학교 이도윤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김상 감독입니다. 요즘은 이제 젊은 지도자들이 많이 탄생을 했어요.
자, 양 선수들은 올 시즌 아직까지 우승은 차지한 전적은 없습니다만 이도윤 선수 증평인 삼 회 용사급에서 이 위, 전북 소년체전
자, 뭐 어린 선수들하고 이런 젊은 지도자들이 나와서 함께 하면서 정말 뭐 형님 누나 아,
네.
용사급에서 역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같이 이렇게 올리면서 가장 또 어린 소녀들의 심리를 잘 알고 있다, 파악하고 있다 말입니다.
자, 박경림 선수 역시 이천십구 회장기 전국 장사씨름대회에서 용장급 이 위, 시도대학 용장급 삼 위에 입상을 했습니다.
예, 특히나 초등학교 같은 경우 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판. 자, 배지기 시도했던 박경림.
자, 다시 한번 들배지기와 장기전 밭다리 뿌려치기.
자, 어떤 기술 들어갈까요? 버티고 있습니다.
자, 뿌려치기에 덧걸리가 될까요?
이도윤 선수도 지금 여러 이도윤 선수도 지금 밭다리 쪽을 계속 시도하고 있는데 들어가지 않고 있고요.
다시 한번 밭다리.
상체를 들었습니다.
자, 밀어치기, 뿌려치기.
뿌려치기 시도.
자, 정말 열, 혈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계속 공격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끌어치기 성공시킵니다.
아, 먼저 무릎 쪽이 닿았습니다. 박경림, 이도윤 선수의 뿌려치기 성공했습니다. 일 대 일입니다.
연속된 공격 기술에 자, 이도윤 선수는 장기전 자세에서 밭다리 옆구려치기, 내리초등학교 박경림 선수는
우리 어린 선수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삼십오 초 동안 계속 공격을 했거든요.
네.
계속된 밀어치기.
정말 숨이 목까지 찰 겁니다.
자, 하지만 장기전 자세에서 두 번째 판 끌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일 분의 시간인데 선수들이 뭐 매 순간 매 순간 힘을 안 쓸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요.
우만초등학교 이도윤 선수가 한 판을 만회해서 양 선수 일 대 일이 됩니다.
자, 뭐 계속 서로 주거니 받거니 공격을 하면서 마지막은 이도윤 선수의 뿌리치기가 성공됐죠.
네. 두 선수가 좀 서 있었던 또 상대를 잡고 있었던 자세 자체가 좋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씨름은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척 하다가 왼쪽, 이렇게 좌우 중심, 또 전후 중심, 또 들어서 상대 자, 상하 중심을 자.